사랑합니다. 불이 꺼지지 않도록 가정에서 금요 기도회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증거할 것이고 이후에 기도 제목을 드릴 것입니다. 바라기는 말씀을 통해 위로와 힘을 얻으시기를 바라고 온 가족들과 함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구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큰 역사를 충만하게 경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요, 우리가 기뻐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3장 1절의 말씀을 보시면 끝으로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끝으로라는 말은 원어를 보니까 단어 자체로 종말로, 결론적으로, 마지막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3장으로 빌립보서가 끝나는가 했는데 빌립보서를 보면 아직 4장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므로 끝으로라는 말은요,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끝낸다, 말씀을 맺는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새로운 주제로 넘어간다는 의미로 사용된 말씀이고, 또 하나의 중요한 이야기, 반드시 들어야 하는 이야기를 한다는 것을 강조하는 의미로 사용된 말씀입니다. 특별히 빌립보서 3장에서는요, 율법주의자들의 반도덕주의자들을 경계하면서 신앙의 뼈대를 향하여 정진하는 삶을 살라는 새로운 권면을 바울이 교회 안에 주고 있는데요. 가장 첫 번째로 권하고 있는 말씀이 무엇인가? 기뻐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3장 1절을 보세요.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무엇을 하라고요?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요, 당시 빌립보 교회가 처한 상황, 그리고 오늘날 이 땅의 교회가 겪고 있는 상황과 전혀 일치하지 않는, 전혀 맞지 않는 말씀 같습니다. 당시 빌립보 교회는 내부적으로 분열의 문제와 이단의 문제, 외부적으로는 고난과 핍박의 문제로 교회는 내적인 고충과 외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교회적으로, 국가적으로 분열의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신천지 이단으로 인하여 교회뿐만 아니라 온 나라가 진통을 앓고 있습니다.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인하여 내가 혹시 감염되지나 않을까, 내가 혹시 병에 걸리지나 않을까, 온 백성들의 그 불안과 염려, 공포와 두려움 속에 백성들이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얼음같이 차갑게 굳어있던 경제 상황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인하여 더욱 악화되었고, 곳곳에서 물질의 어려움으로 인한 끙끙 앓는 신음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확산의 근원지인 신천지 이단으로 말미암아 세상으로부터 교회가 비난을 받고 있고, 타 종교는 모임을 중단하고 적극적으로 협조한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이 잘 하고 있다고 박수를 치는 반면, 교회는 안타깝게도 비협조적이다, 자기들만 위하고 있다, 이런저런 비난을 피하고 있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교회도 모든 모임을 가정예배로 전환하고 교회 건물을 폐쇄하고 계속해서 상황을 예의주시하며 기도하고 있지만, 과연 2주 뒤에 성도님들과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조금의 우려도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주 안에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축복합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시는 기쁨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왜 기뻐해야 할까요? 재난과 어려움, 불안하고 앞이 보이지 않는 불투명한 상황 속에서 왜 우리는 기쁨을 유지해야 하고 기쁨을 지켜내야 할까요? 여러분, 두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째로, 상황과 상관없이 복음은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상황과 환경에 구애를 받지 않습니다. 복음은요, 그 자체로 항상 우리에게 기쁨의 소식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었습니다. 영적으로 비참하고 참담한 형편에 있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구원에 있어 아무런 소망이 없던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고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도록 영생을 얻게 하셨는데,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의롭다 칭함을 받고 구원을 받아 영생을 선물로 받게 되었으니, 여러분, 복음은요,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우리의 영혼에 있어서 가장 기쁜 소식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을 기억하십니까? 스데반 집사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했습니다. 민간의 표적도 행하고 논쟁 중에 지혜와 성령으로 말을 하였는데 그것을 당하지 못하자 결국 유대인들이 거짓 증인을 매수해서 공회로 끌고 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스데반 집사님의 얼굴이 어떠했는지 아세요?
사도행전 6장 15절을 보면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고난 속에서도 억울함 속에서도 거짓 증인들이 거짓 증거를 한다 하더라도 마음속에 복음이 가져다주는 기쁨, 복음이 가져다주는 평강, 복음이 가져다주는 환희가 그 심령을 가득가득 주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이지요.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하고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서 사도 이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의 모든 땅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흩어지게 되었는데, 흩어진 사람들이요 두루두루 다니면서 뭐 하는지 아세요? 복음을 증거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어요. 귀신이 떠나가고 병든 자가 회복돼요. 사람들이 뭘 한지 아세요? 크게 기뻐했습니다. 여러분, 큰 박해가 있잖아요. 큰 어려움이 있잖아요. 삶의 기반을 다 내려놓고 흩어져야 하고 떠나야 했잖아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것은 어려움 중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복음을 증거한다는 거예요. 환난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기뻐한다라는 거예요. 왜요? 구원을 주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생을 주신 복음은 그 자체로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상황과 환경에 구애받지 않는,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즐거움이 아니라 복음은 우리의 심령을 영원토록 주장하는 기쁨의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어떠했습니까? 바울은요, 이 서신을 기록할 때 그는 감옥에 있었습니다. 죄가 없어요. 아무런 잘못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거예요. 과연 내가 언제 이 감옥에서 해방될 수 있을지, 언제 풀려날지 바울은 한 치 앞도 자신의 앞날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빌립보서를 보세요. 빌립보서를 읽어보면 빌립보서 곳곳에 기쁨의 꽃이 활짝 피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전한 빌립보서의 말씀을 살펴보면 바울은 길이 막혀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여시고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바울은 기뻐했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요, 바울은 기쁨으로 간구했습니다. 교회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복음도 매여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복음이 전진하는 모습, 나는 지금 매여 있지만 복음은 매여 있지 않고 힘있게 전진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바울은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기록한 이 서신을 통하여 교회가 예수의 마음을 품고 다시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다운 하나 될 것을 생각하며 바울은 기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또 바울은 우리에게, 오늘 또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목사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지금 걱정이 앞섭니다. 목사님, 성경은 기뻐하라고 하지만 저는 지금 당장 내일이 염려가 됩니다. 사실 저는 지금 겁나고 무섭고 두렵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걱정과 염려와 그 무서움과 두려움에서 떨고 있는 마음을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사람들이 얼마나 연약하고 얼마나 자주 걱정하고 얼마나 자주 두려움에 빠지는 존재인지 여러분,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이 더 우리의 심령의 상태를 헤아리고 계십니다. 나라의 질병이 창궐하고 언제쯤 나라와 교회가 안정이 될지 불투명한 상황 속에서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을 가지는 것은, 그런 마음과 감정을 느끼는 것은 여러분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내적으로 어렵고 외적으로도 힘든데 마음속에 두려움과 염려가 일어나는 것은 여러분 이상한 일 아니에요. 지극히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다시 한번 복음의 내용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복음 안에서 복음의 능력으로 모든 걱정과 두려움과 염려를 떨쳐버리고 이기고 승리했던 믿음의 성도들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비록 상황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복음이 가지고 있는 그 복음만이 소유하고 있는 기쁨 안에서 오늘 우리의 심령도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간절한 우리를 향하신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기뻐해야 할까요? 두 번째 이유는요, 기쁨이 있어야 걱정과 불안에 사로잡힌 세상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쁨이 있고 평강이 있어야 불안을 떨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위로하는 그런 위로의 통로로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저는 감동 영상을 하나 본 일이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작된 중국 우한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도시가 폐쇄되고요, 차가 다니지 않고 사람도 다니지 않는 한순간의 유령 도시처럼 우한이 변화되었습니다. 도시가 온통 회색빛으로 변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요, 노란색 옷을 입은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노란색 옷을 입은 사람들이 눈에 띄어요. 무엇을 하는가 봤더니 사람들에게 마스크를 나누어 주고 있었습니다. 의료진이었는가? 아니요. 그들은 누구인지 아세요? 그들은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항상 교회에서 정한 시간에 전도를 했대요. 그런데 이 사태가 나고 복음과 함께 마스크를 준비해서 무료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한이 어떤 도시입니까? 여러분, 도시 밖에 나가는 것 자체가 두려운 일이고 도시 밖에 나가는 자체가 무서운 일입니다. 그리고 마스크는 상당히 귀한 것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그 귀한 마스크를 나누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인터뷰 가운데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구원과 영생의 확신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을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기쁨과 확신과 평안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도시 사람들을 보니까 걱정에 사로잡혀 있고 염려에 붙들려 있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모습 바라보면서 마스크를 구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기에 그들에게 마스크를 나누어 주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장 우리가 집에 있는 마스크를 다 모으고 구할 수 있는 대로 마스크를 다 구하고 준비해서 우한의 그리스도인들처럼 나아가서 복음과 마스크를 전해줄 수는 없지만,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복음 안에 참된 기쁨과 확신을 가지고 있는가? 나에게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이 있는가? 그 평안 안에서 어려움과 환난 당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며 그들을 위하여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기도의 삶이 있는가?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왜 우리에게 기쁨과 평안이 필요합니까? 죄악 많은 이 땅에서 언제 재난이 닥칠지 모르는 이 세상 속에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걱정과 근심에 사로잡힌 사람들을 여러분 위로해주고 붙잡아주고 바른 길로 인도해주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 안에 무엇이 필요한가요? 기쁨과 평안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한 주간 교회에서 지내면서 참 감사했습니다. 현재 저는요, 교회를 지키는 마음으로 새벽과 또 저녁, 상번제를 드리는 마음으로 아침과 저녁으로 제단불이 꺼지지 않도록 교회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배는 없지만 장로님들이 오셔서 기도하세요. 예배는 없지만 권사님들이 오셔서 간구하세요. 예배는 없지만 집사님들도 오셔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십니다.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제 안에 참 감사했습니다. 어려운 때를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서로 돌아보면서 힘내라고, 잘 이겨내라고 주님의 위로를 나누신다는 소식도 전해 들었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본질상 기쁨의 소식이고 불안과 두려움에 떨고 있는 세상을 위로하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기쁨과 평안이 가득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상황과 환경은 어렵지만 그리스도 안에서의 기쁨과 평안이 가득하셔서 참된 복음과 기도와 위로를 나눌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바울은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삼가야 할 것을 삼가해야 하고 붙잡아야 할 것을 붙잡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삼가해야 될 것은 이단 사상이고요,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2절과 3절을 보십시오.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을 보니까 개들, 행악하는 자들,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개는요, 조롱하고 비하하는 말이지요. 종교적인 의는 내세우면서 실제로 불의나 부정으로 가득한 율법주의자를 의미합니다. 행악하는 자들은 교회 내에서 악한 일을 저지르고 있는 자들을 의미하고요, 몸을 상해하는 자들은 이방 종교에 심취하여 종교 열광주의에 빠진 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2절 말씀을 보시면 그 2절 안에 삼가라, 삼가라, 삼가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 한 절에 총 몇 번 나오나요? 세 번 나옵니다. 여러분, 한 절에 같은 말이 세 번 나오는 것은요, 이게 굉장한 강조입니다. 특별히 당시에 이단 율법주의를 살펴보면 율법주의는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는 잘못된 이단 사상입니다. 사람은 죄인이고 불의해요. 의롭다 함을 얻어야 구원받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데 사람의 행위와 사람의 노력과 사람의 공로로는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고 구원받을 수 없고 천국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바른 교리는 무엇인가요? 우리의 공로가 없어요. 우리의 힘으로는 안 돼요. 오직 성경을 통하여 계시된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내가 한 것이 없기에 오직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율법주의는요, 오직 예수로 부족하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로 충분하지 않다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고 준수하는 행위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물론 믿은 다음 우리가 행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행위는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대한 감사의 반응이지, 여러분, 결코 구원의 조건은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잘못된 이단 사상, 율법을 지켜 구원받는 율법주의의 사상에 빠지면 신앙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신앙이 한순간에 엉망진창이 됩니다. 잘못된 교리를 붙들었기 때문에 끝에 가서, 이단이 바로 다를 이 끝단자지요. 마지막 때에 가서 여러분 구원 받을 수가 없어요. 사람의 행위가 완벽할 수 없기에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없어요. 내가 잘 살면 확신이 있는데 좀 못 살면 확신이 사라져요. 열심히 하면 구원받는 것 같고 또 열심히 하지 못하면 구원을 못 받는 것 같아요. 어떨 때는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가지만 어떨 때는 깊은 낙심과 주저함과 머뭇거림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이요, 그냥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입니다. 성도와의 관계도 비교와 우월과 교만과 열등이 마음속에 자리 잡아서 성도 간에 서로 은혜로 겸손으로 건강한 믿음의 교제, 사랑의 관계를 맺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잘못된 교리, 잘못된 이단 사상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삼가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축복합니다. 잘못된 이단 사상에 대해서는요, 삼가고 삼가고 또 삼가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나라를 들썩이게 만들고 있는 이단이 있지요. 바로 신천지 이단입니다. 정말 삼가고 삼가고 삼가해야 할 이단입니다. 정말 감사한 것은요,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와 확산의 근원지가 신천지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그동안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교회와 가정에 큰 상처와 아픔을 주었던 신천지의 정체를 하나님께서 백주대낮에 낱낱이 폭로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들의 잘못된 교리가 밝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두움 속에서 교묘하게 행하였던 포교 방식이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들의 비도덕적이고 반윤리적이며 거짓된 삶이 숨김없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동안 개인과 가정과 교회를 어렵게 하는 이단의 실체를 다 드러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백성들에게 이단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저는 기도하면 눈물이 납니다.
기도하면 마음이 아파요. 여러분, 왜 이렇게 이단이 많아졌습니까? 여러분, 왜 이렇게 성도들이 이단에 빠졌습니까? 신천지 신도수를 들어보니까 한두 명이 아니에요. 1, 2천 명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그마치 20만 명이 넘는답니다. 왜 이단에 빠져요? 왜 이단에 넘어갔습니까? 물어보면 성경을 몰라서, 말씀을 더 알고 싶고 더 배우고 싶은 영적인 목마름과 갈급함 때문에 이단에 빠졌대요. 왜 이단에 넘어가셨어요? 물어보니까 기성교회 상처받고 기성교회의 부정과 부패함을 보면서 실망해서 빠졌대요. 여러분, 이단들의 잘못, 저들의 책임, 그들을 탓하기 전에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교회가 복음을 바르게, 교회가 성경을 바르게 가르치지 못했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면서 은혜를 받도록 해야 되고 잘못된 인격과 복음에 합당하지 못한 삶으로 저들에게 상처를 주었기 때문에 바른 교훈, 바른 진리 위에 교회를 견고하게 세워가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 땅에 이렇게 이단이 창궐하는 것은 아닐까요? 제 자신과 한국교회를 돌아보면서 제 기도 제목은 어렵지 않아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다른 사람 탓할 것 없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다 제 잘못입니다. 회개의 눈물이 저절로 흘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삼가할 것 삼가해야 합니다. 하지만 붙잡아야 할 것은 반드시 붙잡아야 합니다. 바울은 이단 사상과 잘못된 사상에 대하여 2절 한 구절의 말로 강하고 단호한 말로 경계하고 있지만 3절부터 9절까지 성령으로 봉사해야 할 것과 예수로 자랑하고 결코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오직 예수를 신뢰하며 은혜로 살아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육체도 신뢰할 만하지만 내게 유익하던 것을 다 해로 여길 뿐더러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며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고백했습니다. 삼가해야 될 것 삼가해야 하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붙잡아야 하는 예수, 반드시 충만해야 하는 하나님의 은혜, 복음에 합당한 성령 안에서의 수고와 섬김은 고난과 어려움 중에도 변함없이 붙잡고 있어야 하고 한결같은 믿음과 신앙으로 살아내야 하는 성도의 마땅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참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많이 힘드시지요? 그러나 주 안에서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기쁨과 평안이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도 바울이 기쁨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이단을 경계시켰던 것을 기억하면서 혹시 우리 안에 복음에 대한 무지가 없는지, 복음에 대한 감사를 잃어버리지는 않았는지, 복음에 합당한 삶의 모습을 놓쳐버리지는 않았는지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려움 속에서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와 복음이 가져다주는 기쁨과 평안을 절대로 놓치지 않으시기를 소망하고, 기도해야 할 기도의 제목을 나누어 드릴 테니 그 기도 제목을 붙잡고 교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루 속히 나라가 치유되고 교회가 회복되어지는 은혜로운 역사가 우리의 간구와 기도와 부르짖음을 통해 이 교회와 또 나라와 열방 가운데 아름답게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